부동산 PF 대출의 심각성, 뭐 이런 고민들이 크실 것 같아서 교수님이 전망하시는 이천이십사 년에 집값의 하락 정도 아니면 안정적일 것이냐, 뭐 이런 걸 한번 요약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예. 그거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또 명예훼손 들어올지도 모르는데,
어, 아까 금감원장의 문제인식에 대해서, 인식에 대해서 다행스러운 거를 하나 지적을 해 주셨잖아요. 근데 지금 PF 대출 문제도 언급을 하셨어요.
네, 네.
우리나라 사월까지 기다리기가 힘들다, 이천이십사 년. 그래서 일, 예, 내년 사월까지.
사월이요? 아,
그래서 당, 음, 일부 기업이라도, 어, 좀비 기업이라도 정리할 건 정리를 하고 살아남을 기업은 자구 노력 스스로 하게 만들고 하겠다, 이런 말씀을 주셨거든요.
네. 맞아요.
PF 대출, 부동산 PF 대출의 심각성 어느 정도인지 한번 또 말씀 한번 주시죠.
현장들이 지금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하죠? 회사를 운영하다가 회사는 망해도 대표는 부자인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약간 그런 페이스가 현장들에 보여요.
음,
버티는 사이에 뭐 대충 이해되실 거예요, 시청자분들. 그죠? 회사는 망할 거 알아. 근데 정부가 지원을 해주고 뭐 버텨준대. 그 사이에 뭐 뭘 하겠죠? 하면은
대마불사니까. 음.
죽, 죽더라도 나중에 좀 오래 있다 죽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죽어도. 그 사이에 뭐, 뭐 열심히 진짜 살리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그런 게 좀 느껴지는데, 현장 사에서 간단합니다.
네. 음.
그냥 청담동 그 리페이드하고 그 르시아 홀딩스가 또 하는 게 있어요. 그것도 청담동인데 그 사례만 보시면 그냥 답이 나오죠. 분양이 이제 완, 완패했단 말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구백 가구 정도 했는데 구백 가구 안 되죠. 팔백구십 몇 가구 했는데 계약이 일곱 개가 됐어요.
네. <laughs> 예.
네? 근데 뉴스에 잘 안 나와요. 완판이 됐으면 막 난리가 났을 텐데 청담동 그 좋은 자리에, 그죠?
그쵸. 음. 얼마짜리 집입니까, 그거는?
아, 분양가가 뭐 열다섯 평에 한 십억 가까이 되는 걸로 알아요.
예. 아이고.
그러니까 근데 하이엔드 주상복합으로 이제 가기 때문에 어떤 커뮤니티는 되게 좋은 구조예요.
음.
그건 맞아요.
뭐, 그렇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현장에서는 이미 저는 이런 말씀 드릴게요.
음.
삼 년 전에 여러분들 기억나실 때 부동산 붐 좋을 때요. 뭐 남산이라든지 이렇게 좋은 약간 입지에 하이엔드 오피텔 이래가지고 보도에 나오죠.
네. 네.
뭐 연예인 누구가 거기를 들어가고 뭐 이런 거 막 나왔어요.
그렇죠. 예.
그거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또 명예훼손 들어올지도 모르는데 얼핏 듣기로요. 다 팔린 걸로 아는데 물건을 아직도 파는 거예요.
예. 어.
이게 이제 스킬이죠.
음.
근데 그게 되는 걸 알고 대기업에 있는 분들이 시행자 입장에서 그 속속들을 어떻게 알겠어요?
예. 그럼요.
저는 그나마 삼십 년을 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어떻게 어떻게 연이 돼가지고 돌아가는 걸 조금씩 정보를 더듬을 뿐이고, 그러니까 어느 분이 하이엔드 한다는 제가 뜯어 말렸거든요. 이 년 전에.
네.
이거 끝물 같다고.
예.
근데 했잖아요. 큰 회사들이.
네.
그 말씀드린 르페드 청담도 비슷한 거고 뱅뱅사거리에도 두 개 현장이 있어요.
예.
그 중에 한, 한 현장은 저도 깊숙이는 아니지만 상당히 그 관계가 돼 있어요.
예. 음.
거기에 그, 그 땅을 매입을 할 때 원래 있던 오피스텔이 이 층짜리가 있어요. 삼 층짜리.
네.
근데 걔가 평당 오천짜리가 갑자기 이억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거기서 맞춰서 분양가가 나오잖아요.
네.
건축비는 하이엔드로 지으려면 어느 정도 딱 들어가고.
그렇죠.
그러면 PF 이자에다가 시행자 수익에다가 이런 거 다 계산해보면 분양가는 정해졌잖아요.
음. 음. 그렇죠. 한, 음.
그런데 르페드가 자빠지네? 어? 청담동이랑 비슷하게 가격을 하려고 그랬는데?
음.
그럼 언감생심이죠. 하는 순간 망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홀딩하고 땅 이렇게 다 해놓고 스톱이에요. 지금 이게 벌써 한 십 개월 됐어요.
네.
손을 못 대고 있다고. 그런데 르페드 청담이 완패를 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새마을금고가 올해 시월이었죠?
네.
시월 십오일 그 기한이익 상실 직전에 이자라도 내면 뭐 근데 이자가 없다는 건 낼 돈도 없다 이거.
네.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는 회수하겠다.
음.
부도죠.
네.
그러면 정부 입장에서 정부가 나온 얘기는 안 들었지만 백 퍼센트 정부에서 가서 힘을 썼을 것 같아요.
음.
새마을금고도 완벽하게 회복이 안 됐는데 현장들이 지금 계속 대주단들이 자꾸 손을 빼려고 이런 모습도 제가 듣거든요.
네.
그러니까 정리가 된 게 별로 없어요. 없고 그냥 유지가 되는 형태인 거예요. 그 중에 좋은 입지만 가고.
음.
그러면 오늘 이제 말씀 주신 아까 이복현 그 양반이 드디어 정리가 된 거죠. 어느 정도 가닥을 잡은 거예요. 아, 이거 더 이상 가다가는 나중에 더 세게 터질 수도 있구나 판단되니까, 아, 그러면 정리할 건 정리해야 되겠다는 신호를 줘야겠구나.
네. 네.
계속 버텨봤자 이자가 더 커지고 그 손실은 금융기관이 끼었잖아요.
그렇죠.
정부가 금융기관 부실을 키우는 거죠, 도리어.
네.
나중에 역풍이 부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복현 위원, 그, 그냥 그분이 공부를 많이 하셨는지 답을 냈기 때문에 며칠 전에 그런 얘기 하신 것 같아요.
음. 그래요.
결론은 뭐냐면, 어, 땅을 팔려는 사람은 많고 살려는 사람은 없는 시장, 살려는 사람조차도 현재 토지 가격에, 음, 많이 다운되어야 그나마 건축비 부분도 있으니까 그러면 답은 나왔죠.
네. 예. 음.
그러면 현재 유지되는 PF 현장들이 살아날 가능성은 저는 부실 현장은 사실은 정리 수준으로 가는 게 맞다고 보면 말씀하신 사월이냐 구월이냐 뭐 계속 나오잖아요.
없다. 음.
근데 그건 큰 의미가 없는 게 지금도 소리 없이 터지는데 언론의 힘이 이제 중요한 거죠. 언론이 만약에 이 부분을 조명을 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됐어요? 심리가 완전히 죽죠. 그러니까 정부의 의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정부가 정책 가이드를 PF 현장은 정리돼야 되는데 갑자기 두두두 무너지면 주택시장도 문제가 생기면 경제도 문제가 생기니까 그 수위를 조절하느라고 애를 쓰고 있으니까 우리가 받아들일 거 뭐예요?
네. 그렇죠. 음.
아, 이건 진행형이구나.
음.
시기의 문제일 뿐이지.
네.
이렇게 받아들이면 결론은 뭐예요? 아, 그러면 토지 가격이 내려가면 나중에 분양가는 지금보다 낮게 분양할 거라는 시나리오도 예측이 되죠.
네.
이렇게 시장을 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금리를 여쭤볼게요. 결국은 이제 금리 문제입니다. 어떻게 보면.
네.
집을 자기 돈 주고 살 수 있는 분들이 백 명 중에 제가 볼 땐 한 열 분 정도 어, 될까 말까 할 것 같아요. 부모님이 도움을 주신다는 포함해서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십 분, 구십 명 정도는 자기 스스로 어떻게 자금을 조달을 해야 되는데, 이 금리라는 게 이렇게 그 변동성이 커버리면 처음에 집을 살 때 고정금리로 이렇게 하면은 뭐 좋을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분들이 지금 금리가 이 퍼센트대인데 내가 뭐 하려고 삼 퍼센트 고정금리를 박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아, 네. 예, 예. 네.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 연준 기준금리라고 하는 게 삼십 년 장기 채권 금리 이렇게 연동이 돼가면서 물가를 잡기도 하지만 주택가격 상승도 딱 그 이 퍼센트 내지 삼 퍼센트 오르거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금리 정책이라는 것을 할 때 삼십 년이나 십오 년짜리 장기 채권으로 만든 다음에 이 금리를 좀 장기적으로 연동할 수 있는, 그래서 많은 주택의 수요자들이 금리 변동에 따라서 말씀하신 원리금 상환이나 갭 투자나 이런 것들을 좀 시스템적으로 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금리에 있지 않나 싶어서요.
예, 예. 맞습니다.
금리 정책을 한번 또 여쭤보고 싶어요.
아니, 뭐, 대표, 우리 박사님이 너무 잘 아시니까 당연히 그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음, 잘 몰라요, 저. 예.
미국이 바보라서 이거 삼십 년 모기지로 가겠어요?
네.
이것저것 다 해보고 나서 결론이 그걸로 된 거잖아요.
네.
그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암만 주택가격을 안정적인 시스템으로 놔도 인간의 탐욕은 더 좋은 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주택가격은 상승하게 돼 있어요.
음. 그렇죠.
그냥 자연스러운 민간시장으로 받아들이면 되니까 정부가 할 일은 뭐예요?
네. 음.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삼십 년 모기지 그런 시스템을 빨리 구축을 해야죠.
네. 예.
해야 되는데 은행 자체들도 그냥 앞에 있는 이익에 눈이 멀어서 그쪽에 뭐 회의하면 뻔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에프포 한국은행장 빼고 금융위원장에 앉아가지고 은행장들 앉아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거기서 국가를 위해서 우리가 미국처럼 빨리 삼십 년 합시다 이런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laughs> 없겠죠.
당장 자기 은행 수익 때문에 변동금리가 더 먹잖아요.
예.
아, 먹는다는 표현 죄송합니다.
그렇죠.
그 더 수익이 나잖아요.
예. 예.
그거를 그럼 누가 잡아줘야죠?
음. 정부가 잡아줘야죠.
정부가 잡아줘야죠.
예.
그러니까 정부에 이제 박사님 같은 분이 안 계시잖아요. 학자들이, 진정한 학자들이.
음.
진정한 학자들이라면 다 아시는 내용이잖아요, 솔직히.
예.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제가 경제학자들 뭐 하냐는 얘기를 가끔가다 방송하는 적이 있어요.
예.
다 아시는데 왜 그냥 계시냐. 그나마 이제 박사님이 좀 얘기를 해주시는 거고 대부분 잘 안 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지금 말씀 주신 게 어떻게 생각하냐가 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건 제가 암만 얘기해봤자 의미가 없고 저보다 이렇게 좀 파급력이 있으신 우리 박사님께서 뭐 다 한 이십 명 모아서 공청회를 계속 여는 거예요.
음. 네. 예.
저도 유튜브에서 얘기하고 아는 이거를 이제 여론화 시켜야죠.
음.
그러면 정치하시는 분들이나 정부에 있는 분들의 공통점은 뭐예요? 여론을 무시 안 하잖아요.
네.
이쪽 저 정부 쪽에 있는 분들, 아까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국가의 사업화 뭐 이런, 어? 자기들이 직원인 줄 아는 거, 국가라는 회사에 이런 사람 탐관오리들이 많으니까 그거를 제어할 수 있는 건 안에서는 힘들 것 같고, 누군가가 나서서 이제는 말씀 주신 내용을 제가 이렇게 여기서 얘기하고 있지만 이 일을 누군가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을 예전부터 해왔어요.
음, 음, 네. 음. 네.
해왔는데 이제 박사님 질문 주시니까 바로 튀어나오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예, 예.
많은 분들이 관심이 이랬거나 저랬거나 집값이 그래도 어쨌든 간에 지금 상황은 피하고 봐야 되니까 소나기도 피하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네.
제가 앞에서 리스크 hedging 방법을 여쭤보기도 했습니다만 결국 집값이 뭐 떨어질 거는 뭐 분명한 것 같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정말 정부가 뒤에서 안전망을 만들고 해야 되는 역할은 정부에게 던져주고 우리 개개인이 볼 때 집값이 어느 정도 떨어질 것 같다.
네.
많은 분들이 그 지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부터 한 삼십 퍼센트 떨어질 것 같다.
아, 네, 네.
아니다. 서울 수도권은 사십 퍼센트 떨어질 것 같다. 뭐 이런 고민들이 크실 것 같아서 교수님이 전망하시는 이천이십사 년에 집값의 하락 정도 아니면 안정적일 것이냐 뭐 이런 걸 한번 요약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예. 아, 이십사 년의 집값 수준이요.
네, 네,
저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뭐 신생아론 때문에 조금 버틸 겁니다.
네, 음,
버티지만 지금 연말에 지금 흐름을 보니까 저 매수 심리가 언론이나 이렇게 뭐 여러 군데서 부추김에도 불구하고 힘이 너무 약해요.
네,
펀더멘탈이. 그러면 이게 이어진다고 했을 때 신생아론이 나올 때 예산이 이십육 조니까요. 특례론 사십 조하고 오십 년 주담대 한 팔 조 해가지고 한 오십 조 가까이 썼는데 그게 구 개월 정도 시장을 받쳤거든요.
예, 예,
그럼 단순하게 계산하면은 사, 오 개월 받칠 거란 말이에요. 그럼 하반기 들어가면 힘이 좀 빠질 겁니다.
음,
문제는 뭐냐면 변수가 하나 있죠. 총선이라는 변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도 어느 정도 지금 금감위원장이나 아까 이복현 얘기한 것처럼 급격한 부양책을 쓰지 않을 거예요.
네,
다만 급격하게 내려가면 받쳐줄 겁니다.
네,
받쳐줄 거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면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이 정도는 일단 조정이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변수가 총선이라는 게 있고 하나는 또 뭐가 있냐면 피에프가 저는 개인적으로 하반기 추석 맞이해서 고맘때쯤에 조금 터지지 않을까, 몇 개가.
음, 네, 네,
그럼 그게 이제 또 하방 심리를 주면 그때 연말쯤에 다시 한번 또 조정을 더 내려가고 나면 그때쯤에 이제 바닥을 형성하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초반전 이렇게 보고 있어서 시장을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긴 호흡 가지고 대처하시는 게 제일 합리적인 시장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럼 이제 그 다음 질문이 또 나와요. 언제쯤 집 사면 좋습니까?
아, 네, 네.
또 이야기를 하세요.
아, 예. 그건요, 아무 때나 사셔도 됩니다.
예.
능력이 되면.
<laughs> 그렇죠.
간단하죠.
예.
그 레버리지 활용하고 내가 이걸 투자했을 때 얼마를 벌어야지 이런 개념은 지금은 하실 때가 아닙니다. 절대. 그러니까 내 집 마련할 때 그냥 일단 내 집 마련이 먼저고 투자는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관점으로 이제 바꾸셔야 돼요. 시대가 변하고 다 말씀 못 드리지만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잖아요. 인구가 갑자기 급감하고 그런 관점에서 무주택자분들은 올 연말하고 내년 봄에 아마 좋은 공공분양 대책들 많이 나올 거예요.
네. 예.
분양.
네. 예.
왜냐하면 내년 총선에 캐스팅보트들인 젊은 층이 좋아하는 정책을 써야 되잖아요.
그렇죠.
지금 제일 좋은 건 뭘까요? 최근에 나온 뭐 월세 세액공제 이런 것처럼 실제로 느끼는 거잖아요. 그럼 집, 집인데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전 정부에서 이미 백이십만 호의 어떤 공공택지를 조성해놨고 의지만 있다라면 전달할 수 있잖아요.
음. 네.
의지를. 그리고 좋은 입지, 용산 정비창 기억나시잖아요.
아이, 그럼요.
몇 년째 떠드는데 안 움직이잖아요.
네.
그거 마음만 먹으면 못할까요?
그렇죠.
할 수 있죠.
예.
그럼 젊은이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예.
그런 것처럼 그런 대책들이 아마 봄에 나올 것 같아요. 그럼 그때는 분양가도 문제겠죠. 그럼 분양가를 높이겠어요?
음.
높이면 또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자리에 좋은 때에 좋은 분양가로 공공분양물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가리지 말고 또 대출 저금리 정책금리도 들어와서 부담이 없어요. 사실 조금만 시드머니가 있으시면 젊은이들은 다 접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년 봄 이때 이게 많이 나오면 이건 무조건 들어가시는 게 좋다고 보고, 기존 주택에서 민간 분양 있잖아요.
네.
도시, 구도심. 이거는 좀 조심하셔야죠. 아시는 바와 같이 가을에 완판이 됐는데 계약이 안 되잖아요.
음. 네.
그리고 아시는 바와 같이 둔촌주공 문제 터지죠.
<laughs>
또 수도권에 보도에 많이 안 나오는데요. 수도권에 분양 완판됐는데 마이너스 프리미엄 붙은 물건들이 지금 꽤 나왔어요. 제가 아는 데만도 한 열 몇 개 현장 돼요.
네.
서울하고 수도권하고. 그러니까 이런 걸 볼 때 현재 분양가가 너무 높다고 판단되시면 우리 선생님만 높은 게 아니라 다른 다른 사람도 다 이게 높은 가격인데요.
그렇군요.
그럼 그거는 건설사나 조합의 욕심인 거죠. 그죠?
네. 네.
옛날 주-, 좋은 시절의 분양가니까 무리한 거예요.
음.
그럼 굳이 가실 필요 없다고 봐요.
음.
시간이 해결하시니까 기존 주택은 분양하면은 심사숙고하시고 공공분양은 돌격 앞으로 하시면서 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짧은 질문이 하나 생각이 났어요.
네.
입주를 했어요. 근데 말씀하신 대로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나오다가 PF 대출 문제가 발생해서 건설사가 부도가 나버렸어요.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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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러면 그 주택을 매입하신 분들은 어떻게 지금 안전장치를 마련해 놓으시면 좋을까요?
언제요? 아, 지금이요?
미래에. 예, 지금.
아, 전혀 가-, 상관, 지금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시세, 제가 이제 좋은 일 있잖아요.
음.
좋은 입지, 좋은 때, 좋은 가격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정부가 고민하는 게 뭐냐? 육십에서 백 퍼센트까지를 정할 수가 있어요.
네.
시세 백 퍼센트로 할 수도 있고.
예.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칠십오 퍼센트 선에 나올 것 같아요.
음.
이 갭이 현재 시세 최고점이 아니라 지금 다우닝 되고 있잖아요.
그러네요. 예.
그 라인을 맞춰보면 손해볼 일은 없는 거예요.
맞췄네요. 음.
제가 보니까.
그러네요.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더 걱정이 뭐냐면 사전 청약도 많거든요.
예. 예. 예.
그럼 더 내려가면 손해볼 일이 있어요, 없어요? 확정 분양가가 저렴해지잖아요.
음. 예.
그래서 제가 공공분양은 공격적으로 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분양이 공격적으로 가실 필요가 있는 게 일단 주택 건설을 하는 데 있어서 땅값이 전체 비용의 칠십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봐야 되나요?
네. 네, 거의 그렇죠.
어, 요즘 철근값도 올라가서 시멘트값도 올라가고 두 배가량 올라갔다고 하는데 제가 알아보니까 아, 땅값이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정부가 가지고 있는 땅을 내놓고 여기에다가 젊은 청년분들을 위해서 어, 주택을 지어서 어, 공급을 하면 상당히 젊은 분들에게는 하나의 희망적인 메시지가 될 거라고 봅니다. 이거를 한편으로 끝내지 말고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추진해 나간다면 정부의 부동산 정책의 큰 방향성이 아마 소비자분들에게 전달되지 않을까, 그리고 시스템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교수님 오늘 음, 참 여쭤보고 싶은 게 상당히 많았는데 예, 다음에 또 한번 어, 투, 쓰리 뭐 계속해서 한번 하기로 하고, 예, 지금 뭐 대한민국 전체가 지금 뜨겁습니다, 사실은.
네. 네. 다, 다음에 또 불러주십시오. 예. 네. 아유, 뭐 제가 항상 감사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어, 교수님께 다시 한번 이 추운 날 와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